지난주 제 진료실에 78세 최순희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걸음걸이는 불안정했습니다. 보호자인 딸은 어머니가 6개월 전부터 갑자기 기력이 떨어지고 자꾸 넘어지려고 한다며 여러 병원을 다녀봤지만 특별한 병은 없다고 하며 답답함을 호소했습니다. 저는 할머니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졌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문제는 질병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서 오히려 간과하는 그 부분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 샤워하고 깔끔하게 옷을 입는데 어딘가 모르게 불쾌한 냄새가 나는 것 같고 몸이 무겁고 피곤한 느낌. 원인 모를 만성 피로와 작은 통증들. 병원에 가봐도 나이 탓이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는 답답함. 그런데 만약 제가 이 모든 증상의 원인이 여러분이 매일 하는 위생관리에서 단 5곳을 놓쳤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의료진조차 환자들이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착각해서 말해주지 않는 핵심 정보를 알게 될 것입니다. 단 5곳만 제대로 관리해도 만성 피로가 사라지고 원인 모를 통증이 줄어들며 10년은 더 젊고 활기차게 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여러분의 독립적인 삶을 지키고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으며 하고 싶은 일을 계속할 수 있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저는 노인의학과 만성질환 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임상 경력 23년차 내과 전문의 이민지입니다. 지난 20년 넘게 수천 명의 노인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저는 놀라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분들과 빠르게 노쇠해지는 분들의 차이가 거창한 건강 비법이 아니라 바로 이 5곳의 관리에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사들은 환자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위생관리는 당연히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료실에서 굳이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 80% 이상이 이 5곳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었고 그것이 그들의 건강을 조용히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의료계의 침묵이고 여러분이 마땅히 알아야 할 권리를 침해하는 일입니다. 다시 최순희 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할머니의 문제는 심장도 뇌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할머니의 발이었습니다. 발가락 사이사이에는 곰팡이 감염이 있었고 발톱은 두껍게 변해 있었으며 발바닥에는 깊은 균열이 생겨 있었습니다. 이것이 걸음걸이를 불안정하게 만들었고 지속적인 염증 반응이 온몸의 기력을 빼앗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할머니께 간단하지만 구체적인 발 관리법을 알려드렸고 3주 후 다시 오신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혼자 힘차게 걸어 들어오시며 선생님, 제가 다시 시장에 갈 수 있게 됐어요. 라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몸 중에서 가장 쉽게 간과되지만 건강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5곳을 제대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말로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가족에게 부담 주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이런 정보는 의료 현장에서도 잘 다뤄지지 않는 소중한 내용들이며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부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배꼽입니다. 배꼽이요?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복부 중앙에 있는 그 작고 움푹 들어간 곳 말입니다. 배꼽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와 함께 해온 부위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무시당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배꼽을 언제 마지막으로 씻으셨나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 멈칫하시며 샤워할 때 물이 닿으니까 씻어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십니다. 여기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012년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교에서 수행한 배꼽 생물 다양성 프로젝트에 따르면 인간의 배꼽에는 평균 67종의 서로 다른 박테리아가 살고 있으며 일부 참가자의 경우 무려 107종까지 발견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중 일부는 과학계에 알려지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종이었다는 점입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배꼽은 미생물들의 아마존 정글인 셈입니다. 그래서 뭐가 문제냐고요? 문제는 이 박테리아들이 통제되지 않고 무한정 번식할 때 발생합니다. 배꼽의 구조를 생각해 보세요. 깊고 어둡고 따뜻하고 습합니다. 공기 순환이 잘 안되고 땀과 피지가 고이기 쉽습니다. 죽은 피부 세포들이 쌓이고 샤워할 때 씻겨나가지 않은 비누 잔여물까지 더해집니다. 이것은 박테리아에게는 5성급 호텔이자 뷔페 레스토랑입니다. 제 환자 중에 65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6개월 넘게 원인 모를 복부 불편감과 만성 피로를 호소하셨죠. 여러 검사를 해도 특별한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진찰 중에 우연히 배꼽에서 심한 악취가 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배꼽 안쪽이 붉게 염증이 생겨 있었고 노란색 분비물까지 나오고 있었습니다. 간단한 항생제 연고와 함께 올바른 배꼽 세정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2주 만에 복부 불편감과 피로가 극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배꼽 감염이 왜 그렇게 위험할까요? 배꼽은 복벽이 가장 얇은 부위 중 하나입니다. 과거 탯줄이 연결되어 있던 곳이기 때문에 혈관이 풍부하고 내부 장기와의 거리가 가깝습니다. 여기서 박테리아가 증식하고 독소를 방출하면 이것이 혈류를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느끼는 만성 피로와 원인 모를 염증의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노인 환자들을 진료하다 보면 공통적인 패턴을 발견하게 됩니다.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 분들 중 상당수가 실제로는 몸 어딘가에 숨어있는 저강도 만성 염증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염증은 혈액 검사에서도 잘 잡히지 않을 정도로 미묘하지만 24시간 내내 여러분의 면역 체계를 자극하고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배꼽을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면봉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배꼽 안쪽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강하게 문질러서는 안 됩니다. 그곳의 피부는 매우 얇고 민감합니다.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리면서 쌓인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그 다음 이것이 정말 중요한데 반드시 건조시켜야 합니다. 깨끗한 면봉이나 부드러운 수건으로 배꼽 안쪽의 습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 남아있는 습기는 다시 박테리아의 온상이 됩니다. 만약 배꼽에서 악취가 나거나 붉은 기운이 보이거나 끈적한 분비물이 나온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이것은 감염의 명백한 신호입니다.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도시나 지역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여러분의 지역 환경과 기후에 맞는 더 구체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부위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귀 뒤입니다. 귀 뒤쪽의 주름진 부분을 마지막으로 만져보신 게 언제인가요? 아마 기억도 안 나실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샤워할 때 얼굴과 목은 씻지만 귀 뒤는 그냥 지나칩니다. 귀 뒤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않는 거죠. 하지만 이 작은 무관심이 큰 대가를 치르게 만듭니다. 귀 뒤쪽 피부에는 피지선이 매우 많습니다. 피지선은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기름을 분비하는데 귀 뒤는 특히 이 기름 분비가 왕성한 곳입니다. 여기에 죽은 피부세포, 먼지, 땀이 섞이면 박테리아에게는 최고의 먹이가 됩니다. 게다가 귀 뒤는 머리카락에 가려져 있어서 공기 순환이 안 되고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안경다리가 계속 그 부위를 눌러서 피지와 땀이 더 많이 쌓입니다. 제가 만난 71세 여성 환자분은 수년간 원인 모를 두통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 신경과 검사를 받았지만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진찰 중에 귀 뒤를 만져보니 양쪽 모두 피부가 두껍고 거칠었으며 악취가 났습니다. 만성적인 피부 염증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염증이 주변 신경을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두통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귀 뒤를 제대로 세정하고 항염증 크림을 바르기 시작한 후 두통의 빈도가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청결의 문제가 아닙니다. 귀 뒤쪽 부위는 림프절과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의 하수처리 시스템입니다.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고 면역세포를 운반합니다. 귀 뒤에 만성 염증이 있으면 이 림프 시스템이 과부하에 걸립니다.
계속해서 염증 물질을 처리해야 하니까요. 이것이 장기적으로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여러분을 더 쉽게 병들게 만듭니다. 최근 연구들은 만성 염증과 치매, 알츠하이머 사이의 연관성을 지속적으로 밝혀내고 있습니다. 몸 어딘가에 지속되는 염증이 있으면 이것이 전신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것이 뇌의 신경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귀 뒤의 작은 염증 하나가 여러분의 기억력과 인지 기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귀 뒤를 씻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샤워하는 동안 부드러운 천이나 손가락에 순한 비누를 묻혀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각 귀 뒤를 닦아주세요. 그곳의 피부는 얇고 민감하므로 강하게 문지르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한 수건으로 그 부분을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특히 습기가 잘 쌓이는 주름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부위는 겨드랑이입니다. 겨드랑이야 당연히 씻죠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것은 단순히 씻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겨드랑이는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는 특별한 땀샘인 아포크린샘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땀샘은 일반적인 땀샘과 달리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땀을 분비합니다. 이것 자체는 냄새가 없지만 박테리아가 이것을 분해하면서 우리가 아는 그 특유의 냄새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겨드랑이에 림프절이 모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 전초기지입니다. 여기서 면역 세포들이 생성되고 병원균과 싸우며 독소를 걸러냅니다. 겨드랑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이 림프 시스템의 효율이 떨어지고 전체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제 진료실에 오신 68세 남성 환자분은 1년 넘게 잦은 감기와 만성 피로로 고생하셨습니다. 면역력 검사를 해도 특별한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진찰 중에 겨드랑이 피부가 어두워지고 두꺼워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만성 염증과 과도한 박테리아 증식의 신호였습니다. 올바른 겨드랑이 관리법과 함께 림프 마사지를 가르쳐 드렸더니 3개월 후 감기 빈도가 확연히 줄어들고 에너지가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사회적, 심리적 영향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체취에 대해 부끄러움을 느끼기 시작하면 사회적 모임에 나가기를 꺼리고 단체 운동을 피하며 이전에 즐기던 활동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고립은 단순히 슬픈 것이 아니라 건강에 매우 위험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인지기능 저하, 우울증 및 노인의 기대 수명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겨드랑이의 올바른 관리는 단순히 비누를 바르는 것 이상입니다. 순한 항균 비누를 사용하고 비누를 바르는 동안 겨드랑이 아래쪽에서 림프절이 있는 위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 각 겨드랑이에 30초만 투자하는 이 간단한 마사지는 림프 배출을 자극하여 몸이 독소를 더 효율적으로 제거하도록 돕습니다.
끝에는 그 부위를 완전히 건조시키고 모공을 완전히 막지 않는 천연 데오드란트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여기서 잠시 멈추고 여러분에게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질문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이 두 가지 도전 과제 중 어느 것이 여러분에게 더 중요합니까? 신체적 독립성과 이동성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관심사라면 숫자 1을, 정신적 예리함과 기억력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면 숫자 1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네 번째 중요한 부위인 사타구니에 대해 계속해 봅시다. 사타구니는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기 불편해하는 부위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침묵이 문제를 키웁니다. 사타구니는 몸의 상부와 하부가 만나는 지점으로 중요한 혈관, 림프절 및 이동성에 필수적인 신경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 부위는 노인들에게 특히 취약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자연적인 주름이 깊어져 습기와 박테리아가 쌓이기 완벽한 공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사타구니 위생을 소홀히 하면 지속적인 곰팡이 감염, 박테리아 번식 및 만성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끊임없는 가려움과 따가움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편안하게 걷는 능력을 심각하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부위에 불편함이 생기면 무의식적으로 걷는 방식이 바뀌고 이는 허리 통증, 엉덩이 및 무릎 문제로 이어져 이동성 문제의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73세 김영숙 할머니는 6개월 동안 걷기가 점점 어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정형외과에서는 관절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걸을 때마다 사타구니 부위에 불편함과 따끔거림이 있어서 자꾸 걸음걸이가 이상해졌다고 하셨죠. 살펴보니 사타구니 주름에 만성적인 곰팡이 감염이 있었습니다. 피부가 붉게 짓무르고 가려웠던 것입니다. 이 불편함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걸음걸이가 바뀌었고 그것이 허리와 무릎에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간단한 항진균 치료와 함께 올바른 위생관리법을 알려드렸더니 3주 만에 걸음걸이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환자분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간단한 문제였는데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고 혼자 고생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부끄럼 때문에 침묵하다가 건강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최근 노인학 연구에 따르면 사타구니 부위에 만성 감염이 있는 노인들은 신체 활동이 최대 40%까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활동 감소는 근육량 손실을 가속화하고 골밀도를 낮추며 노인의 독립성 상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낙상 위험을 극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사타구니의 올바른 관리는 민감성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상 pH 밸런스가 맞는 비누를 사용하여 유익한 박테리아의 자연적인 균형을 해치지 않도록 하세요. 씻을 때 모든 피부 주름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 부드럽지만 꼼꼼하게 닦아야 합니다. 샤워 후에는 깨끗하고 가능하면 이 부위 전용 수건을 사용하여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자극이나 과도한 습기에 취약하다면 약간의 천연 항진균 파우더가 하루 종일 그 부위를 건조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침내 다섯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부위인 발에 도달했습니다. 발은 말 그대로 여러분의 독립성의 토대입니다. 여러분의 발은 평생 동안 수천 킬로미터를 걸으며 여러분의 몸무게를 지탱하고 다양한 지형에 적응하며 세상을 탐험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70세라면 여러분의 발은 약 16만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이것은 지구를 네 바퀴 도는 거리입니다. 그러나 특히 우리가 나이 들고 발에 닿기가 더 어려워지면서 발은 가장 소홀히 하는 신체 부위가 됩니다. 어쩌면 걷는 것이 예전만큼 쉽지 않다는 것을, 발걸음이 덜 단단하다는 것을, 신발을 신는 것이 불편한 일이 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을지도 모릅니다. 대부분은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저희 전문적인 경험에 따르면 이러한 문제의 대부분은 적절한 일상적인 발 관리로 예방하거나 상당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 관점에서 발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은 극히 위험합니다. 죽은 피부의 축적, 발가락 사이에 끊임없는 습기, 잘못 깎은 발톱은 사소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번식하고 심지어 혈류로 들어갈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만듭니다. 일단 혈류에 들어가면 말단 부위의 순환 감소 때문에 노인들에게는 특히 치료하기 어려운 전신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가장 가슴 아픈 경우는 발 관리를 소홀히 해서 독립성을 잃은 분들입니다. 82세 정태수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사셨던 분인데 발에 생긴 작은 상처를 방치했다가 감염이 되었고 결국 발가락 한 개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그 이후로 균형을 잃고 자주 넘어지기 시작했고 지금은 요양원에 계십니다. 모든 것이 발가락 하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극단적인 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통계를 보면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낙상 중 상당수가 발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발톱이 너무 두껍거나 발바닥에 굳은 살이 있거나 발의 감각이 둔해지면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낙상은 노인에게 치명적입니다. 낙상 후 1년 이내에 사망하는 노인의 비율이 무려 20%에 달합니다. 발 관리를 소홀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발가락 사이에 습기가 계속 남아있으면 무좀이 생깁니다. 무좀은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닙니다. 가려움과 불편함은 물론이고 피부가 갈라지면서 박테리아가 침투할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발의 작은 상처도 매우 위험합니다. 당뇨병성 족부 궤양은 치료가 매우 어렵고 최악의 경우 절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발톱 관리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발톱이 두껍고 딱딱해집니다. 이것을 방치하면 발톱이 살 속으로 파고드는 내성 발톱이 됩니다.
내성 발톱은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감염의 원인이 됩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발톱을 자르기 어려워서 그냥 방치하는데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발의 신경 감각입니다. 발바닥에는 수많은 신경 종말이 있습니다. 이 신경들은 지면의 질감을 느끼고 균형을 잡으며 뇌에 정보를 전달합니다. 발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이 신경들의 감각이 둔해집니다. 감각이 둔해지면 균형을 잡기 어려워지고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제가 만난 76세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1년 동안 3번이나 넘어져서 가족들이 요양원 입소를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신경과 검사도 하고 평형기능 검사도 했지만 특별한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발을 살펴보니 발바닥 전체에 두꺼운 굳은 살이 있었고 발가락 사이에는 곰팡이 감염이 있었습니다. 발톱은 너무 두껍고 길어서 신발 안에서 발가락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분께 매일 발을 씻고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발톱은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굳은 살은 천천히 제거했습니다. 3개월 후 이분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넘어지지 않았고 걸음걸이가 안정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선생님, 이제 혼자 마트에 갈 수 있어요. 손주들과 공원도 갈 수 있고요. 제 인생을 되찾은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발 관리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단순히 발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유와 독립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럼 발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물 온도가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을 사용하되 절대 뜨거운 물을 사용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화상의 위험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어서 발의 감각이 둔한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발을 물에 5분 정도 담가서 피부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 다음 순한 비누를 사용해서 발 전체를 씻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 발가락 사이사이를 하나하나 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기가 가장 잘 차는 곳이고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손가락을 사용해서 각 발가락 사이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발톱 주위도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발톱 밑과 옆에는 때와 박테리아가 쌓이기 쉽습니다. 부드러운 솔이 있다면 발톱 주위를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발 뒤꿈치와 발바닥도 신경 써서 씻어야 합니다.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하면서 씻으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마사지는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발의 신경을 자극하고 감각을 유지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씻은 후 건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깨끗하고 부드러운 수건을 사용해서 발 전체를 꼼꼼히 닦아주세요. 특히 발가락 사이는 물기가 남기 쉬우니 수건을 발가락 사이사이에 넣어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습기가 남아있으면 그것이 곰팡이의 온상이 됩니다. 발이 완전히 마르면 보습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유분 생산이 줄어들기 때문에 발 피부가 매우 건조해집니다.
건조한 피부는 갈라지고 감염의 통로가 됩니다. 발 전용 크림이나 순한 보습제를 발 뒤꿈치와 발바닥에 바릅니다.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크림을 흡수시키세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발가락 사이에는 크림을 바르지 마세요. 굳은 살이 있다면 절대 한 번에 모두 제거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부석이나 발 전용 파일을 사용해서 조금씩 천천히 제거하세요. 발톱은 일자로 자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둥글게 자르면 발톱이 살 속으로 파고들 수 있습니다. 너무 짧게 자르지도 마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5가지 중요한 신체 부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배꼽, 귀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 그리고 발. 이 부위들은 의사들조차 환자들이 당연히 관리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굳이 언급하지 않는 곳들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침묵이 문제를 키웁니다. 이 5곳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에는 작은 불편함으로 시작됩니다. 약간의 냄새, 가벼운 가려움, 미세한 통증. 이것들을 무시하기 쉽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면 상황은 점점 악화됩니다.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계속 증식하면서 만성 염증이 생깁니다. 이 염증은 여러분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24시간 내내 면역 체계를 자극합니다. 면역 체계는 끊임없이 싸우느라 지쳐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피곤하고 감기에 자주 걸리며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습니다. 만성 염증은 또 다른 문제들을 연쇄적으로 일으킵니다. 혈관을 손상시켜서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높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서 당뇨병을 악화시킵니다. 관절에 영향을 미쳐서 관절염을 심화시킵니다. 심지어 뇌에까지 영향을 미쳐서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의 위험을 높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는 예방할 수 있고 많은 경우 되돌릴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관리를 시작하면 몸은 스스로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염증이 줄어들고 에너지가 돌아오며 삶의 질이 개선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장비나 비싼 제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올바른 지식. 오늘 여러분은 그것을 얻었습니다. 둘째, 꾸준함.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셋째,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은 돌봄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매일 샤워할 때 5분만 더 투자하세요. 이 5곳을 꼼꼼히 씻고 완전히 건조시키는데 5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루에 단 5분입니다.
이 5분이 여러분에게 10년을 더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차고 독립적인 10년을 말입니다. 변화를 만드는 것은 큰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입니다. 오늘 배운 것을 내일 아침부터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2주만 계속하면 습관이 됩니다. 한 달이 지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3개월 후에는 이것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게 됩니다. 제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첫째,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덜 힘들어집니다. 오후에 찾아오던 극심한 피로가 줄어듭니다. 둘째, 원인 모를 통증들이 줄어듭니다. 두통, 관절통, 근육통이 감소합니다. 셋째, 수면의 질이 개선됩니다. 깊이 잠들 수 있게 됩니다. 넷째, 기분이 좋아집니다. 우울감과 불안이 줄어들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돌아옵니다. 다섯째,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제 환자 중에 69세 박미선 씨가 계셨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이분은 집 밖으로 거의 나가지 않으셨습니다. 몸에서 냄새가 날까봐 두려워서 사람들을 피했습니다. 손주들이 방문해도 멀리서만 바라보고 안아주지 못했습니다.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었고 삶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분께 오늘 말씀드린 5곳의 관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제 말을 믿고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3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 인생이 돌아왔어요. 이제 자신 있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손주들을 안아주고 뽀뽀할 수 있어요. 친구들과 식사하러 나갈 수 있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어떻게 그 나이를 살아가느냐입니다. 10년 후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으신가요? 요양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입니까? 아니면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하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며 여전히 하고 싶은 일을 하는 활기찬 모습입니까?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내리는 선택입니다. 건강은 운이 아닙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매일매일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선택들의 누적입니다. 오늘 배꼽을 씻을 것인가 말 것인가? 귀 뒤를 건조시킬 것인가 말 것인가? 발을 제대로 관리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듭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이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알고리즘이 이 영상을 더 많은 분들께 추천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 친구. 여러분이 아끼는 사람들 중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영상 하나를 공유하는 것이 값비싼 선물보다 훨씬 더 귀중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이라는 선물, 독립성이라는 선물, 삶의 질이라는 선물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저는 매주 여러분의 건강과 웰빙을 위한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의사들이 말해주지 않는 것들, 의료계의 침묵 속에 묻혀있는 중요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돌봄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젊지 않다고 해서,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자신을 방치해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중요한 지식을 얻었습니다. 내일부터 실천이 시작됩니다. 한 달 후에는 습관이 됩니다. 1년 후에는 새로운 삶이 됩니다. 10년 후에는 여러분과 다른 사람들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건강의 90%는 이 5곳에서 결정됩니다. 배꼽, 귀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이 5곳만 제대로 관리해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의학적 사실이고 제가 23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진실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지금 이 영상을 끝내고 바로 욕실로 가세요. 거울을 보고 자신에게 약속하세요. 나는 나를 돌볼 가치가 있다. 나는 건강하게 나이 들 것이다. 나는 독립적으로 살 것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